소득 수준이 매우 높은 사람이 많은 국가들은 다른 나라의 특산품 확보에 관심이 매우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 홍콩에서 한국의 매우 특이한 특산품을 대거 수입해 한국조차 놀라게 하는데요. 까다로운 홍콩 사람들이 왜 한국의 새로운 제품을 대량 수입하기 시작했나, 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시아권에서 한국에 대한 관심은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한국은 지리적으로 가까우며 자신들과 문화권이 비슷하게 서양권과는 다른 면이 있으며 특히 건강을 챙기는 색채가 비슷하게 한국의 각종 특산품은 아시아권에 크게 어필합니다. 또한 아시아 지역에서 한국의 위상은 기타 다른 국가와는 결을 달리하는 점이 있습니다. 실제 홍콩이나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좁은 지역에 고급 소매점이 빼곡하게 자리하고 있는데 저렴한 음식과 길거리 고유의 음식도 많지만 이런 고급 소비점이 있는 이유는 너무나 당연하게도 잘 팔리기 때문이며 그들의 수요가 매우 높다는 점입니다. 홍콩과 싱가포르에서 소비되는 한국의 제품은 당연히 한국보다 가격이 높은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공급은 턱없이 부족하며 이들은 더 많은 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물론 너무나 유명한 제품들은 아시아권에서 이미 수요가 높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나오는 케이딸기는 다른 국가에 비해서 향이 풍부하며 맛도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보관 기간이 짧은 만큼 전부 항공으로 운송되고 세금도 나오기에 가격이 비싸지는 건 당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히나 한국의 주변국들은 앞다퉈 한국의 딸기를 수입하고 있는 실정이죠. 딸기 같은 경우 수출은 연간 육천만 달러에 달하고 있는데 매년 수요가 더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게다가 이렇게 한국의 각종 특산품이나 식품 등 수출이 활성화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넷플릭스나 영화 등을 통해서 한국의 식음 문화가 전 세계를 매료시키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국에서만 나오는 독특한 제품이나 특산품은 이들의 구매욕을 당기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한국의 라면은 이제 즉석라면 종주국이라 자부하는 일본을 따라잡은 지 오래된 상황이며 인스턴트 컵라면을 개발한 니신의 경우에는 한국의 컵라면을 열심히 표절하고 있습니다. 라면 업계는 그야말로 전세계 케이푸드 열풍으로 그 어느 때보다 호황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니신의 경우 삼양의 불닭 볶음면은 물론이며 오뚜기의 우동까지 열심히 다양히 표절 중입니다. 장인 정신을 내세우며 표절은 절대 하지 않겠다는 일본도 결국에는 이런 모습으로 변한 것이죠. 게다가 대놓고 한국의 초코파이를 비롯해 각종 제품을 대놓고 베끼는 중국에서는 중국의 법원조차 일곱 건의 소송 가운데 다섯 건을 한국 기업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한국 제품은 중국의 제품 때문에 매출이 크게 줄어들었다고 중국 법원에 소송을 걸었고 중국 법원은 디자인이 비슷한 점이 인정된다며 저작권 침해에 이례적으로 한국 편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라면과 같은 제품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것은 저렴하기 때문이라는 이유가 있는데 최근엔 아이러니하게 경제가 어려워질수록 저렴하고 간단하게 끼니를 때우는 라면이 인기가 매우 올라가며 한국 라면은 맛도 좋으니 수요가 폭발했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홍콩에서는 한국의 한 가지 놀랄만한 계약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한국에서도 꽤나 비싸며 유명한 산양산삼 계약을 이례적으로 크게 체결한 것인데요. 한국의 일부 K푸드가 이천칠 년경에 오만 불로 수출을 시작한 것을 생각해본다면 작년 십일월경 홍콩에서 한국의 산양산삼을 약 삼백사십만 불 계약을 체결한 것은 놀랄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홍콩에서 이 한국의 특산품을 왜 계약했는지에 대해서 주목해야 합니다. 경남 함양군에 따르면 지난 십일월 홍콩에서 산양삼 가공제품 등 삼백사십만 불 수출 협약을 했는데 또한 앞서 시월에는 중국에서 약 오십만 불가량 수출을 체결하는 등 놀라운 성과를 보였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의 삼을 예로부터 중국에서는 소위 원천 기술로 보고 있다는 시각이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웬만하면 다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며 최근에는 한국의 비빔밥은 물론이고 이탈리아의 파스타까지 중국이 원조라고 했으며 모든 것이 중국 것, 만물 중국설을 주장하는 이들입니다. 하지만 유독 삼에 관해서는 과거 고려 인삼부터 해서 한국에서 수입을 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중국에서 재배해서 복용했다는 기록은 없고 멀리서 가져왔다는 사료만 남아있을 뿐이죠. 특히 산양산삼은 한국 특유의 재배 기술은 물론이고 성분이 한국 특유의 뛰어난 점이 있다고 합니다. 함양 군수 측은 이제 산양산삼을 수출의 첫 삽을 뜬 셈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많은 이들은 첫 수출은 대부분 십만 불 이하의 소액을 수출하는데 비해서 산양산삼이 수백만 불을 수출하는 것은 앞으로 이 분야에서 한국이 딸기와 같이 대량으로 수출액이 늘어날 수 있음을 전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수출의 물꼬를 튼 금액치고 적지가 않은 것은 중국과 홍콩에서 그 제품의 가치를 인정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유는 의외로 간단한데 미국 인증을 받고 수출했기 때문이죠. 가장 까다롭다는 미국에 이 제품이 오십만 불가량 수출되면서 주변국들이 쉽게 받아들이게 된 맥락이 있습니다. 실제 미국 에프디에이에 등록되어 있어 국내 최초 가공식품으로 미국에 수출한 제품이 있습니다. 함양 지리산 자락에서 자란 산양산삼을 잠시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홍콩에서도 미국 에프디에이를 받았다는 점이 있었기에 초반부터 대량으로 물량을 주문한 게 아닌가 싶은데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 수출 기업이라는 것은 그만큼 제조사가 갖추어야 할 기타 모든 사안을 갖춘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 산양산삼은 좋은 환경에서 자란다고 하는데 한국의 지리산은 해발고도가 높으며 자연환경이 가장 우수한 지역 중 하나로 게르마늄 함량도 높다고 합니다. 이번에 홍콩에 대량 수출을 한 함양에서의 제품으로 이 제품은 자연산삼의 성질과 거의 같은 삼 세대 산삼으로 칠 년근 산양산삼으로 너무 어리지도 늙지도 않은 가장 좋은 청년의 때 산삼이라고 하며 산삼 순백 제품은 사포닌 밀집도가 최대인 칠 년근인 산양산삼을 이용해 제조되었다고 합니다. 어떠한 합성 첨가물도 포함되지 않고 지리산의 산양산삼 추출액이 그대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제 한 포당 사포닌 함량이 삼백이십사 밀리그램으로 산삼 원료의 농도가 매우 진합니다. 인체 흡수를 돕는 산양삼 추출 공법과 Compound K가 강화된 제조법의 특허를 보유했습니다. 이 모든 제품은 농약과 비료 없이 청정자연의 힘만으로 자란 유기농으로 약효가 더욱 뛰어납니다.
산삼시대 한 박스는 삼십 포로 이루어져 있고 산양산삼은 열다섯 뿌리 분량이 들어있습니다. 이번 명절을 맞아 원 플러스 원 이벤트로 한 박스 가격으로 산삼시대 두 박스와 여기에 더해 사은품으로 산삼 추출액 백 퍼센트인 팔만 원 상당인 산삼 순백 열 병과 삼 일 이내로 모바일 백화점 상품권 만 원권을 드립니다. 네이버 스토어 리뷰 천칠백오십여 개에 평점 사 점 구를 기록하는 만족을 주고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판매 기간은 단 삼 일 동안만 진행되고 마감되오니 이번 명절 선물 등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